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어, 여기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 어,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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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을왕리입니다. 을왕리. 을왕리에 와서 여기 을왕리에서 진짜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음, 칼국수요. 칼국수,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에 진짜 맛집이에요. 여기 아무도 모를 거예요. 여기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제가 진짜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우, 여기구나, 여기. 자, 여기입니다. 여기 칼국수집 어서오세요. 어우, 자, 안으로 들어가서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평일 사람이 많이 없네요. 오늘 여기서 칼국수랑 음, 물회, 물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진희 선배님 나왔을 때 되게 좋은 에너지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강진희 선배님 노래도 재도전. 영혼이 돼서
물에는 뭐 들어간 거야?
네.
보통 다른 데는 그냥 해물만 있는데 대만
다들 다들 돌아오고.
근데
너무 못 먹더니 배가 부른데?
고맙습니다. 아, 진짜 맛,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진짜. 어, 나중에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 굿!